네, 안녕하세요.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two in one 노트북에 대해서 추천을 드릴 거예요. 단, two in one 노트북이 뭔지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 필요한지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two in one 노트북이 되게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우선 여기서 말하는 two in one 노트북은 노트북, 윈도우 형, 윈도우를 사, 사용할 수 있는 노트북 형태의 제품인데 목이 삼백육십 도 제쳐지고 터치가 되고 뭐 터치펜도 되는 그런 모델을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에스랑 윈도우가 돌아가는 제품 말고요. 네, 그 제품에 한정돼서 얘기를 할 거고, 이 two in one 노트북은 너무 많은 판타지를 갖고 있어요. 삼성에서 아무래도 광고를 홍보를 제대로 한 부분이 있겠죠. 네. 하지만 정말 윈도우 기반의 펜 혹은 터치가 필요한 사람들은 아주 아주 제한됩니다. 네. 그 부분을 명심하셔야 돼요. 정말 명, 정말 명심하셔야 돼요. 자, 딱 이 두 가지 타입의 사람에게는 이 two in one 노트북이 필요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사람, 윈도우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고, 윈도우 프로그램, 윈도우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고 추가적으로 펜이 필요하다. 윈도우 프로그램 그리고 펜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오케이, 인정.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뭐 일러스트, 포토샵 쓰는 분들이 되겠죠. 오케이, 이분 인정. 네, 정말 생산적인 일을 하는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정말, 네, 웹, 웹 디자인, 아니 웹 디자인이란다. 그런 뭐 그림을 직접 그리시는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펜이 필요하겠죠. 네. 예, 그런 일 분. 첫 번째 분. 두 번째 타입은 뭐냐면은 소파에 들어누워서 윈도우 기반으로 서핑을 해야 된다. 제가 왜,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네, 기본적으로 노트북에서 터치가 되면 되게 편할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 마우스가 있거든요. 마우스 클릭하면 여기 클릭할 수 있는데 굳이 손을 들어서 여기에 터치를 하는 거는 정말 동선 낭비, 팔 아프고, 네, 정말 비효율적인 거예요. 그런데 이게 어떤 때 먹히냐, 마우스를 쓸 수 없을 때, 터치패드 제대로 쓸 수 없을 때, 그 말인즉슨 소파에 들어누워서 가 그 케이스에 아주 아주 잘 맞는 케이스인 것 같아요. 다른 케이스, 다른 케이스면 펼쳐놓고 마우스 쓰는 게 인터넷 서핑하거나 작업하는데 훨씬 좋아요. 그렇지 않고 꼭 윈도우, 윈도우 기반으로 서핑을 하는데 소파에 들어누워서 해야 될 때, 이 두 가지 상황이 아니라면 전 two in one 노트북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 추천 안 드리는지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 네, 가격이 비싸요.
어, 기본적으로 사사일오 유가 장착된 제품이 그냥 노트북으로 하면 사십만 원에 살 수 있는데 지금 삼성에서 해당 제품으로 살려면 백이십만 원? 백십만 원 정도 줘야 됩니다. 적어도 두 배 이상 차이 나요. 네, 두 배 이상 차이 나요. 그리고 두 번째, 에, 펜 있다고 좋지 않아요. 펜이 안 좋아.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노트 할 때는 그냥 노트를 쓰는 게 낫습니다. 그냥 종이, 종이에다 쓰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 여기에 전자적으로 쓴다고 해서 이게 보는데도 전자제품이 있어야 되고 훨씬 더 불편해요. 공부하기인데 특히나 공부하는 분들 이런 거 많이 생각하는 걸로 알-, 알고 있는데 정말 불편해요. 그 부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네, 편이 생각, 펜이 생각보다 좋지 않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저 노트 U를 많이 써봤어요. 얘 노트 프로 아주 희귀템이죠. 많이 써본 사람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펜으로 아, 난 정말 창조적인 그림을 그릴 거야. 혹은 펜으로 필기를 열심히 할 거야. 정말 잘하는 사람들은 노트 없어도 필기 잘하고 그림도 잘 그려요. 네. 꼭 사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너무 부정적이긴 하죠. 그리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 나 여기다가 동강 뚫어놓고 동강 여기다 필기할 거야. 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절대 못합니다. 네, 절대. 목 디스크 와요. 동강 틀어놓고 이거 내려다보면은 목 디스크 바로 옵니다. 네. 동영상 강의는 앞에 놓고 필기는 밑에다 하시오. 네, 이게 정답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제가 말씀드린 이거에 해당하시는 분은 구매를 하셔도 돼요. 단 이게 아니라 여기 해당하지 않고 다른 이런 판타지에 젖어서 구매를 원하신다. 저는 도시락 싸들고 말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안 드렸던 거예요, 그동안. 그래도 굳이 굳이 이, 이, 이 케이스에 해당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지금 추천 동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아, 이거 욕먹겠다. 아무튼 네, 저의 절실한 진심이 전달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추천 영상 같이 보시죠. 네, 그러면 추천 영상으로 넘어왔습니다. 첫 번째 제품 HP 프로북 엑스 삼백육십 blah blah. 예, 이 제품 목이 확 꺾이는, 삼백육십 도 꺾이는 그런 제품이에요. 씨피유 같은 경우는 사사일오 유 들어가 있고요. 듀얼 코어입니다. 십사 인치의 회전 스크린인데 당연히 아이피에스겠죠. 사 기가 램에 엠 닷 투 슬롯이 들어가 있는 SSD 백이십팔 기가, 그리고 blah blah 타입 C, 무게가 일 점 칠이 킬로그램예요. 윈도우 없고요. 예, 무거워요. 네, 맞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들고 쓰는 거는 포기하셔야 됩니다. 네, 포기하셔야 됩니다. 들고 쓸 수는 없어요. 단 뒤집어 까서 배 위에 얹어놓고 인터넷은 가능하다. 혹은 뒤집어 놓고 그림 그리는 건 가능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고는 못 쓰는 그런 제품 쭉 한번 내려서 보시죠. 포트 구성이랑, 네, 포트 구성 여기 있다.
네, 포트 구성은 나름 괜찮아요. 일 번 시큐리티 락, 예, 락 거는 거 있고, 전원 버튼 있고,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도는 애들은 전원 버튼이 옆에 달려 있더라고요. 유에스비 삼 점 영, 그리고 헤드폰, 이어, 이어폰, 마이크 콤보, 에스디 카드 리더, 마이크 여기 위에 두 개 있고, 웹캠 있고, 전원 포트 있고, 이더넷 포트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full size로 에이치디엠아이가 있어요. 유에스비 삼 점 일 있고, Type-C, 디스플레이 연결 및 전원 공급. 어? 피디 지원하나? 자, 볼륨 조절도 옆에 있고, 지문 인식 이쪽에 있고, click pad. 네, 나름 괜찮은 구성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솔직히 포토샵이라든지 일러스트에서 그림 그리는데 하등 문제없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거기서 이, 이상 효과를 매긴, 솔직히 펜으로 효과 매길 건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림을 그리는 용도로는 충분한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 에스알지비를 육십칠 퍼센트밖에 지원을 안 하네요. 그래픽 작업할 때는 썩 좋지 않은 디스패널입니다. 네, 그 부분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제품 한번 넘어가 보죠. 다음 제품 레노버 Yoga 육백 에스 blah blah. 자, 이 제품 십육 년도 오월 제품이에요. 아주 오래된 제품이죠. 왜 이렇게 오래된 제품을 추천드리느냐? 딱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two in one 노트북의 스탠다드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고사양이지, 고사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들고 다니면서 느리지 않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한번 제품 같이 보시죠. 우선 십이 점 오 인치예요. 약간 변태 해상도긴 한데 해상도가 조금 이제 이상합니다. 네, 풀에이치디보다 큐에이치디에 더 가까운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팔 기가 램에 이백오십육 SSD blah blah 하는데도 일 킬로그램가 안 넘는 무게 윈도우가 탑재되어 있고요. 나름 괜찮죠? 예, 괜찮은 사양입니다. 사양 벤치마킹 성능 보면은 사사일오 유보다 약간 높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래픽은 좀 떨어지긴 하지만, 하지만 이걸로 게임할 거 아니잖아요. 예, 게임 안 하신다면 괜찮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무-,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포트 구성을 한번 보시죠. 어딨냐? 포트 구성이야. 당연히 펜도 다 지원되고요. 여기 있겠다. 유에스비 타입 C도 있고 풀 사이즈도 있고, 그리고 어딨냐? 여기 있다. 네, 풀 사이즈 있고 풀 사이즈가 두 개 있네요. 나름 얇은 두께 괜찮네요. 이어폰 콤보 있고 전원 있고 Type-C 있고 auto rotation lock 이라는 버튼이 있네요. 어, 레노버 그 요가북 같은 경우는 힌지 구조가 되게 신기하게 돼 있어 갖고 이거는 그냥 신기할 뿐 뭐 더도 덜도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쓰고 있거든요. 예, 별로. 아무튼 이 제품 가벼운 무게로 추천을 드려봅니다. 이 오타바라 오타바 SSD 이백오십오 기가바이트. 네, 잘 밀었습니다.
쇼핑몰도 그렇고 오타 오타 조심해야 됩니다. 저도 조심해야죠. 자, 다음 제품 넘어가 보죠. 레노버 Yoga 오이공. 예, 최근에 나온 제품이에요. 십팔 년도 이월에 나왔습니다. 아이 파이브 팔이오공유, 제가 좋아하는 씨피유가 달려있죠. 당연히 성능 좋고 동영상 편집도 어느 정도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SSD 이오육 기가 들어가 있고 팔 기가 램에 회전 스크린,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패널, 십사 인치, blah blah blah, 윈도우 텐, 일 점 칠오 킬로그램 또 무겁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제품의 성능이 좋아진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얘도 한번 포트 구성이랑 같이 보시죠. 백만 원이 넘어가. 솔직히 이 사양이면 네, 오십만 원으로 살 수 있잖아요. 다 아시잖아요. 네, 우리 오십만 원이면 되는 제품을 백만 원 주고 목 돌아가고 터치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써야 된다니까요. 네, 저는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전원 구성 보시면은 전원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full size 삼 점 영, 유에스비 Type-C, 오디오, 또 켄신락 있고 유에스비 포트 하나 더 있고 에스디카드 있고 파워 버튼 있고 무난하죠? 네, 팔이오공유가 들어가 있는 무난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무거워요. 네, 무겁습니다. 자, 마지막 제품 한번 보시죠. 레노버 Yoga, 또 요가예요. 레노버 요가가 여기 그 평정하고 있습니다. 칠삼공, 예, 이 제품도 아이 파이브 팔이오공유가 들어가 있습니다. 단 인치가 좀 줄면서 무게가 줄었어요. 일 점 일이 킬로그램라고 하는데 이거 오타입니다. 일 점 이일 킬로그램입니다. 이게 맞는 거예요. 그리고 네, 이오육 기가에 팔 기가 램, 회전 스크린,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패널, blah blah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여기서 하나 포인트, 썬더볼트가 달려있어요. 썬더볼트. 네. 썬더볼트가 달려있으니까 외장 그래픽에 연결하면은 배틀그라운드도 가능해요. 그런데 누가 십삼 인치로 배틀그라운드를 하고 싶어 하겠어요? 그것도 거의 백만 원이 다 돼가는 외장 그래픽 카드를 사서. 네, 그 부분은 잘 검토를 해보시고, 네, 아무튼 한번 구성 보시죠. 쭉쭉쭉 쭉쭉쭉. 실구매가 백이십만 원. 아, 비싸다. 자, 포트 구성 유에스비, 아니, 여기 전원 버튼 있고 유에스비 full size 하나, C타입 두 개, 그리고 이어폰 잭 끝. 예, 심플하죠. 왜냐면 얘는 썬더볼트 지원을 하기 때문에 유에스비 C로 충전을 하죠. 그런 제품. 예, 무게는 보이시, 보시다시피 어딨냐? 예, 일 점 이일 킬로그램 유념하시고 십삼 점 삼 인치. 네, 무난한 제품입니다. 썬더볼트가 지원된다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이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나마 추천드리는 제품 이렇게 추천드려보고요. 솔직히 결론은 제 맘 같아서는 제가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과 같이 저는 two in one 노트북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애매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각 기능을 나눠서 노브, 노트북 사고 타블렛 하나 더 사세요. 그래도 충분한 가격입니다. 자, 아이패드 육 세대 아이펜슬 지원하죠. 삼십육만 구천 원이에요. 삼십칠만 원. 십만 원 추가하면 펜 살 수 있습니다. 사십칠만 원이죠. 오십만 원이가 퉁치죠. 그러면은 백만 원짜리 노트북을 사요. 예, 백만 원짜리예요. 그러면은 아이 파이브 팔이오공유 오십만 원이면 사죠. 가벼운 제품이 육십만 원이면 삽니다. 네, 그거랑 아이패드랑 따로 사서 쓰면 되고.
만약에 아이패드까지 필요 없다, 예, 사, 오십만 원 들 필요 없다 그러면은 삼성전자 갤럭시 탭 십 점 일 인치 십육 년도 버전이지만 아직까지도 쓸만해요. 네. 뭐 동영상 보고 하는 부분은 전혀 문제 없고 펜 쓰는 부분은 더더욱 문제 없습니다. 삼십만 원으로 퉁쳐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솔직히 일 점 이, 일 점 이 킬로그램대 아이 파이브 팔오공육 들어가 있는 노트북 지르시고 추가적으로 이런 탭 하나 사세요. 그래서 용도에 따라 들고 다니세요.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저는 가장 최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이런 거 사면서 쓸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정말 제가 앞서 말한 그 두 가지 케이스가 아니고서는. 네. 아무튼 한번 곰곰이 잘 생각을 해보시고, 오늘 영상 되게 좀 많이 부정적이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제가, 제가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네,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좀 언행이 좀 과격했다면 이해를 해주시고요. 네, 아무튼 해당 영상 혹은 제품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